오늘은 현역가왕 삼 육 회에서 방송될 가장 뜨거운 화제인 에이스전과 대국민 응원투표 결과를 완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 회 방송이 자체 최고 시청률 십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뜨거운 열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과연 육 회에서는 어떤 명승부가 펼쳐졌는지, 그리고 대국민 응원투표 삼 주차 결과를 바탕으로 예상되는 사 주차 탑파이브는 누가 차지할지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육 회의 핵심인 에이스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스전은 각 팀의 리더, 즉 에이스가 팀을 대표해서 나와 무대를 펼치는 방식입니다. 본선 일 차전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참가자들이 각 팀의 리더로 선정되었고, 이들이 바로 에이스전에 출전하게 되는 겁니다. 이번 에이스전에 출전하는 네 명의 에이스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 에이스는 대국민 응원투표 삼 주차 일 위에 올라있는 홍지윤입니다. 홍지윤의 가장 큰 특징은 맑고 깨끗하면서도 힘있는 음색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구성진 트로트 특유의 애절함을 표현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죠. 이전 방송에서 홍지윤은 내가 왜 웁니까를 선곡해 무대 중반 이후 노래에 완전히 몰입한 표정 연기를 보여줬는데요. 몸을 휘릭 돌려 뒤를 돌아보는 연출과 함께 진한 감성을 전달하며 눈물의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실제로 홍지윤은 방송 중 항상 운이 나쁘다며 주저앉아 오열한 적도 있는데, 이는 매번 치열한 경쟁 속에서 느끼는 부담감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오 회 팀미션에서는 리더로서 팀을 일 위로 이끌며 리더십까지 증명했습니다. 홍지윤은 성실함으로도 유명한데요. 다양한 방송을 통해 이미 인지도를 확보했음에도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두 번째 에이스는 금잔디입니다. 금잔디는 본선 일 차전에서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는데요. 이제 공부 말고 노래를 해야 하는 사람인가 봐요라는 눈물의 수상 소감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금잔디는 전통 트로트의 강점을 가진 가수로 특히 장구 퍼포먼스와 같은 전통적인 요소를 무대에 녹여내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본선 일 차전에서 선보인 가버린 사랑 무대는 이십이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오 회 방송에서는 장구 퍼포먼스로 활약했음에도 불구하고 설운도 마스터로부터 노래를 너무 나이 들게 부른다는 혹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는 금잔디에게 큰 과제를 안겨준 셈인데요. 전통 트로트의 맛을 살리면서도 세련되고 젊은 감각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하는 점이 에이스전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금잔디는 사랑의 콜센터와 화요일은 밤이 좋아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적 인지도도 높은 편입니다.
세 번째 에이스는 뮤지컬 배우 출신의 차지연입니다. 차지연은 현역 가왕삼 참가자 중에서도 베테랑에 속하는데요. 이천육 년부터 뮤지컬 무대를 누벼온 그녀의 무대 경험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차지연의 최대 강점은 뮤지컬적 표현력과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입니다. 예선전에서 전원 올인정을 받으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죠. 오 회 방송에서 선보인 갈무리 무대는 차지연 특유의 절제된 감정선과 폭발적인 성량이 조화를 이루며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뮤지컬 배우 특유의 명확한 발성과 가사 전달력, 그리고 드라마틱한 감정 표현은 차지연만의 무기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뮤지컬의 웅장함과 서사를 더하는 그녀의 무대는 매번 하나의 완성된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오 회 팀미션에서는 천기가왕 팀의 리더로서 이 위를 차지했는데요. 비록 일 위는 놓쳤지만 안정적인 무대 운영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 에이스는 현역 가왕삼의 최연소 참가자이자 가장 큰 다크호스인 이수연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독보적인 가창력으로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죠. 이수연의 가장 큰 무기는 나이를 초월한 감성 표현력입니다. 각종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는 유튜브 스타이기도 한 그녀는 원곡자도 감탄할 정도의 해석력을 보여줍니다. 예선전에서 전원 올인정을 받으며 본선 진출을 확정지었고 본선에서도 계속해서 높은 점수를 받아왔습니다. 오 회 팀미션에서는 솔지와 함께 오 미소자매 팀을 이끌며 십일 세 특유의 순수한 매력과 베테랑 못지않은 무대 장악력을 동시에 선보였습니다. 최연소 팀 리더로서 명품 무대를 완성해낸 것이죠. 삼 위라는 성적도 십일 세 리더가 이끈 팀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대단한 성과입니다. 이수연은 대국민 응원투표 삼 주차에서 삼 위를 기록하며 상위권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대국민 응원투표 삼 주차 결과를 바탕으로 사 주차 탑파이브는 누가 차지할지 짚어보겠습니다. 오 위는 빈예서가 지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선 일 차전에서는 천백육십육 점을 받으며 승리를 거뒀고 오 회 팀미션에서는 누룽지 캐러멜 팀의 일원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팀 내에서도 파격적인 퍼포먼스로 활약하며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빈예서는 주현미 등 선배 가수들로부터도 극찬을 받았을 만큼 실력이 검증되어 있습니다. 특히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나 청자의 마음을 울리는 무대를 자주 선보입니다. 홍자는 삼 주차 사 위에서 사 주차에도 비슷한 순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유의 허스키하면서도 애절한 음색은 트로트의 정서를 표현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홍자는 내일은 미스트롯 시리즈에서 이미 검증된 실력파 가수로 독특한 음색과 안정적인 가창력을 자랑합니다.
이수연은 삼 위 또는 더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십일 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오 회 팀미션에서 리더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하며 많은 이들을 감동시켰기 때문이죠. 이수연의 가장 큰 매력은 순수함과 실력의 공존입니다. 어린아이가 부르는 트로트라고 해서 가볍게 볼 수 없을 정도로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을 보여주는데 이것이 오히려 신선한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원곡자들도 감탄할 정도의 곡 해석력은 나이를 초월합니다. 강혜연은 이 위 자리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혜연의 특징은 아이돌 출신답지 않게 서사가 깊다는 점입니다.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같은 곡을 절제되고 성숙한 감성으로 소화해내며 단순히 춤추고 노래하는 아이돌이 아닌 진정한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미스트롯에서 팔 위로 아쉽게 마무리했던 지난 시즌의 설욕을 다짐하며 복귀한 만큼 그 각오와 의지가 팬들에게도 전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홍지윤은 사 주차에서도 일 위 자리를 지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삼 주차에서 일 위로 올라선 모멘텀과 함께 오 회 팀미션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이 큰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홍지윤의 강점은 트로트 바비라는 명확한 캐릭터와 함께 안정적인 가창력, 그리고 무대마다 보여주는 성실한 모습입니다. 홍지윤은 다양한 방송 경험과 함께 유튜브 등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어 팬층이 견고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역 가왕 삼 육 회에서 방송되는 에이스전과 사 주차 응원 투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실력 있는 현역들의 멋진 무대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